성령 강림절 후 15번째 주일입니다. 2주 만에 얼굴들을 보니 더 반가운 것 같습니다. 저는 지난 2주가 개인적으로 또 목회적으로 여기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이 참 귀하고 귀하다고 고백되는 시간들이었는데요. 특별히 설교를 준비하면서 받는 저의 은혜가 제게 주시는 지혜가 아니라 우리 교회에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걸 더 절실하게 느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 지명하여 부르셔서 서가교회에 함께 모으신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들을 우리가 되게 하사 우리 교회에 말씀하십니다. 그 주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케이퍼 무비라는 영화의 장르를 아십니까? 이 장르에 속한 대표적인 작품들로는요, 범죄의 재구성이나 도둑들과 같은 한국 영화가 있고, 외국의 영화로는 오션스 시리즈 같은 영화가 이런 장르에 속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런 영화를 보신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케이퍼 무비는 공통적으로 범죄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범죄 안에 감추어진 폭력성을 드러내기보다는요, 범죄 전에 치밀한 준비와 그 실행의 과정에 초점을 맞추면서 특유의 속도감과 몰입도를 통해서 그 안에 담겨진 스토리의 반전을 통해 관람객들에게 영화적인 매력을 선사하고는 합니다. 이처럼 영화가 전반적으로 범죄 혹은 범죄의 준비 과정을 다루면서도 보는 이들에게 범죄로 인한 불편함이 아니라 오히려 재미와 공감을 주는 이유는요, 치밀하게 준비된 이 범죄를 통해서 사회적인 악이나 불법을 자행하는 시스템을 드러내고 그 사회를 곤경에 빠뜨리는 카타르시스를 우리에게 제공하기 때문일 텐데요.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 16장에 기록된 예수님의 비유를 잘 살펴보면 이러한 케이퍼 무비의 한 줄거리처럼 느껴집니다. 누가복음 16장 1절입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아멘. 예수님은 어떤 부자를 소개하시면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 부자는요, 자신의 재산을 전문적으로 맡아줄 만한 청지기를 둘 정도로 셀 수 없이 많은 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던 듯합니다. 상상하기도 힘들 정도로 많은 것을 가진 부자. 그런 부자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크고 웅장한 집, 쉽게 접할 수 없는 고급 차량, 명품 옷에 심지어 집안의 일들을 돌보아주는 수많은 사람들까지. 미디어 매체에서는요, 부자들을 이처럼 많은 이들의 선망과 부러움을 받는 대상으로 묘사하곤 하죠. 그런데 그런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의 모습은 어떻게 묘사됩니까? 그 부자들은요, 끝없이 모으고 더 많이 가지기 위해서 불법을 자행하는 비열함을 보입니다. 자기가 가진 부와 지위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가족까지 희생시키는 냉정함을 보이기도 하죠. 무엇보다 많이 가졌지만 마음은 빈곤하여 그의 인생은 공허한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성경에서도 부자를 부정적인 이미지로 많이 표현을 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아모스 8장 4절 이하에서는 이 부자들이 가난한 자들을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바를 작게 하고 세겔을 크게 하여서 거짓을 통하여 사람을 속이고 심지어 돈으로 사람을 사며 악을 행한다라고 기록하죠. 특히 누가복음 6장 24절과 25절을 통하여서 부자들을 향해 저주의 선언을 하신 그 말씀을 돌이켜볼 때 오늘 이 이야기에 등장하는 성품이 명확하게 기록되지 않은 이 부자는요, 부정직하고 탐욕스러우며 자신이 얻을 수 있는 정당한 몫보다 더 많은 것을 축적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의 몫을 빼앗는 부도덕한 자라고 우리를 추측해야 합니다. 마치 서두에서 말씀드린 케이퍼 무비에 등장하는 악당과도 같은 모습을 상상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요, 그의 재산을 책임지고 관리하는 청지기 또한 부도덕한 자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청지기는 주인의 재산을 낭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되죠. 신약 성경에 등장하는 이 낭비한다라는 단어 하나만으로 이 청지기가 주인의 재산을 부실하게 관리해서 손해를 입혔는지, 혹은 사적으로 사용하거나 몰래 빼돌렸는지, 그것도 아니라면 주인의 소유를 자신의 것인 양 방종하게 사용했는지 그 어느 것 하나 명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청지기가 그의 행동을 전해들은 주인에게 책망을 받으며 지금껏 맡겨왔던 청지기의 일들을 정리하게 됐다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여기에서 청지기에게 복수의 기회가 생깁니다. 주인이 청지기를 바로 그 자리에서 내쫓지 않고 맡고 있던 일을 셈하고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내어준 이 상황을 청지기는 교묘하게 이용하는 것이죠. 그렇게 이제 주인에게 쫓겨나 처량해질 신세를 한탄해야 할 청지기는 꾀를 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꾀로 또 다른 낭비, 또 다른 범죄를 진행하는데요. 그것이 바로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일일이 불러 모아 그들의 빚을 탕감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기름 100마리 있는 사람에게는 50이라 적게 하고, 또 밀 100석을 빚진 자에게는 80석으로 고쳐서 그들이 갚아야 할 빚을 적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심지어 주인이 알아채서 자신이 청지기의 직분을 당장 빼앗기기 전에 어서 이 일을 다 마무리 지으려고 빚진 자들에게 빨리 서둘러서 행동하라고 재촉합니다. 악당과도 같은 이 부자의 재산을 사기라는 범죄를 통해 몰래 빼돌리는 모습이 마치 케이퍼 무비의 전체적인 줄거리와 많이 비슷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해보면 청지기가 이 위기를 넘어가는 방법이요, 조금 이상합니다. 케이퍼 무비에 등장하는 주인공은 분명 다른 사람을 위해 돈을 훔치지는 않습니다. 오직 자신의 이익과 자신의 목적을 위해 훔치고 또 자신만을 위해 사용할 뿐이죠. 스스로 이루려던 꿈을 위해서, 아니면 또 다른 범죄를 준비하기 위해 훔친 것들을 사용하지, 절대로 그 돈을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 나와 상관없는 타인에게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영화적인 흐름대로라면 이 청지기도요, 불의한 부자의 재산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 청지기는 어떻습니까? 주인의 재산으로요, 다른 사람을 돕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움을 받은 사람들이 빚을 탕감받는 대신에 그에게 얼마만큼의 이득을 돌려주기로 약속했습니까? 아니요. 그런 보증조차도 없습니다. 그저 청지기는 이 일로 말미암아 자신에게 도움받은 이들이 자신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호의를 베풀어 주지 않을까 기대할 뿐이죠.
주인은 이러한 청지기의 소식을 듣습니다. 그리고 청지기에게 이야기하지요. 누가복음 16장 8절입니다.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일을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아멘. 분명 자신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을 듣고 그에게 맡겨진 청지기의 직무를 빼앗으려고 했던 부자였습니다. 심지어 이제는 자신이 전해들은 대로 청지기가 어떻게 자신의 재산을 낭비하고 있는 것인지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런데 주인은요, 오히려 이 부정직한 청지기의 이 부정직한 행동을 지혜 있다고 칭찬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말씀 가운데 혼란이 오죠. 대체 어떻게 이 청지기의 부정직한 행동이 칭찬받을 만한 상황이 되는 것입니까? 이 의문을 기억하며 우리 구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아멘. 말씀을 마무리하신 예수님께서요, 부자와 청지기에 대한 비유를 마치시며 갑작스레 재물이 불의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아무런 의지도 갖지 못하고 목적조차 없는 이 수단에 불과한 재물이 불의하다는 것이 대체 무슨 뜻입니까? 말씀을 찾아보면요, 재물이 불의한 첫 번째 이유는 이 재물이 세상 어디에선가 희생당하고 억압받는 이들의 수고로 말미암아 돌고 돌아서 누군가에게 들어온 것이기에 그 재물은 결코 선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마치 우리가 즐겨 마시는 커피의 원두를 생산하는 노동자들의 하루 임금이 1달러도 받지 못하는 것처럼 말이죠. 또한 눈에 보이고 손에 쥘 수 있기에 영원히 소유할 수 있다라고 꿈꾸지만 우리 하나님 앞에서 절대 영원할 수도 없고 또한 우리의 죽음 가운데 영원히 소유할 수도 없는 재물이기에 그것이 영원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불의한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이 재물은요, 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아니라 이 재물을 더욱 의지할 만하다고 착각하게 하거나 하나님이 아니라 이 재물로 찬란한 미래가 보장된다고 우리를 속이기에 재물은 본디 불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불의한 재물에 속아서요, 부정직한 청지기는 주인의 것을 자신의 것인 양 낭비하였습니다. 주인의 재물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도 했고요. 주인의 재물을 사적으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청지기는 주인의 재물을 낭비한다라는 책망을 받으며 청지기의 직분을 빼앗길 위기에 처했던 것이죠. 단순히 청지기의 직분을 빼앗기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주인의 것을 탐한 부도덕한 자로 낙인 찍혀서 그가 살아가야 될 그 공동체 속에서 평생을 믿을 수 없는 자로 세상의 손가락질을 받는 심판이 그에게 곧 다가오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러한 때에 이 청지기는 분명하게 그 상황을 파악하고 그의 삶을 단호하게 변화시킵니다. 지금껏 살아온 방식을 완전히 바꾸어 버렸습니다. 돈의 힘이 아니라 친구를 만들어 친구를 믿어보기로 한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주인의 불의한 재물로 자신의 미래의 안전을 확보하고 보장받기 위해 더 모으고 더 숨기는 것에 힘을 쏘았다면, 이제는 그 불의한 재물을 다른 이에게 사용하며 그것으로 친구를 얻는 데 힘을 쏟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 세상에서 썩어 없어질 재물, 하나님이 입김 한 번에 모두 흩어버릴 그 재물을 더 많이 모으고 더 많이 가지는 것에 자신의 내일과 안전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재물을 통하여 감당할 수 없는 빚에 허덕이는 생명을 구하는 데 힘을 썼고요. 그리고 그들과 친구가 되는 일에 이 불의한 재물을 지혜롭게 사용하여서 자신에게 곧 다가올 심판의 날, 그들이 이 부정직한 청지기를 자신의 처소로 초대하기를 기대하였습니다. 이처럼 이 부정직한 자는 자신의 인생이 끝이 날 두려움의 심판 앞에서 지금껏 살아왔던 자신의 삶의 방식을 완전히 바꾸어 버렸습니다. 돈이 아닌 사람에게 투자하고 힘이 아닌 우정을 믿었습니다. 부자가 되는 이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요, 호의와 사랑으로 말미암아 함께 살아가는 새로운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달라진 삶을 통해 이 세상의 위기 앞에 자신이 구원받기를 바랬더니 이를 본 주인이 이 부정직한 청지기의 지혜를 칭찬하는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이 부자가 케이퍼 무비의 악당처럼 이 세상의 부자, 이 세상의 주인이었다면요, 자신의 재물을 낭비하고 그것도 마음대로 사용하는 이 청지기를 결코 칭찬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오직 이 부자가 이 땅의 참된 주인이신 하나님이실 때만 자신의 소유를 낭비하면서 다른 사람을 살리려는 일을 지혜롭다고 칭찬하실 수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야기 속에 등장하는 이 주인은요, 바로 우리의 참된 주인 되신 하나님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는 주인과 청지기의 비유를 들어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제자들에게 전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핍박하고 자신을 비난하고 시비를 걸며 트집 잡기 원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시는 게 아니라요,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비유를 들어 말씀하시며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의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지혜롭다고 칭찬하시며 그들을 본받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심판의 위기 앞에서 청지기가 보여준 그 모습처럼 지혜롭게 행동해야 한다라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세대의 아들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참된 복음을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거스르고 율법을 신봉하며 돈과 힘을 쫓는 이 세상의 무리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처럼 이 세대의 아들들은요, 이 땅에서 자기의 시대를 지키고 계속 이어나가기 위해 때때로 찾아오는 삶의 위기 앞에 단호하고 그리고 분명하게 자신들의 삶을 변화시키며 계속 이익을 지켜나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처럼 변화를 선택하며 시대에 발맞춰가는 자들만이 살아남는 것이 세상의 이치이기도 하죠. 이 세상에서 닥쳐오는 위기와 위협 앞에 이처럼 변화하지 않으면요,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그 삶은 끝이 나버립니다. 그러하기에 이 세대의 아들들은요, 누가 강제하지 않더라도 자신의 삶을 위협하는 변화와 위기 앞에서 단호하게 그리고 분명하게 변화해가는 것이죠. 이러한 이 세대의 아들들의 모습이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롭더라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칭찬하고 있으십니다. 왜요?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이 세대의 아들들처럼 단호하게 변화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이죠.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이들이 분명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분명 제자들은 예수님의 곁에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망설이고 있었죠. 제자들은 분명 영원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바라보았지만 여전히 세상에 잠시 반짝이다 사라질 것들에 한눈을 팔고 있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요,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 야고보와 요한은 새로운 다윗 왕국에서 자신들이 차지해야 될 왕좌의 좌편과 우편을 욕심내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주님의 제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상급을 약속받았지만 당장 이 땅에서 얻게 될 은 30에 예수님을 팔아버렸습니다. 또 예수님을 따르던 허다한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통하여 기적을 보았지만 그 안에 담긴 복음은 보지 못한 채 여전히 배고픔과 목마름에 그리고 몸의 질병의 고통 가운데 부르짖었으나 그것이 채워지지 않자 예수님을 실망하고 모두 떠나버렸습니다. 그렇게 복음을 듣고도 세상의 유혹에 귀 기울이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 영원히 살아갈 영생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세상의 방법을 의지하며 포기하지 아니하는 이 제자들에게 무엇보다 이 땅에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지금 하나님 나라의 기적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으면서도 세상 왕국의 헛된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오늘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임할 심판의 진노 앞에 자신의 삶을 이전과 달리 단호하게 또한 분명하게 변화시킨 이 부정직한 청지기처럼 복음을 받고 하나님 나라의 오심을 믿고 따르는 너희 또한 이 세상과 다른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단호하고도 분명하게 따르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정직한 청지기의 비유를 오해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결코 불의한 청지기의 주인을 속이는 부정직한 방법에 대해서 칭찬하신 것이 아닙니다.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하는 것처럼 불의한 방법을 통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부자가 된 후 사람을 돕고 사람을 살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리라는 말씀을 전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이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하시는 것은요, 단 하나입니다. 오로지 자신에게 닥쳐올 심판 앞에서 지금까지의 삶을 버리고 돌이켜 새로운 길을 분명하게 선택하는 일을 칭찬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청지기와 같이 우리에게 임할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 앞에서 지금까지 주저하고 포기하지 못하였던 세상의 방법, 세상의 길을 버리고 하나님의 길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단호하게 그리고 분명하게 이 땅에서 살아내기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바로 누가복음 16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 예수님은요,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부터 하나님의 임박한 심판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계속해서 반복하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할 것임을 가르치셨지요. 그 말씀 앞에 제자들은 분명하고도 단호하게 자신의 삶을 선택해야 했습니다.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께서 오르실 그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 반드시 하나를 선택해야 했던 것이죠. 세상입니까? 하나님입니까? 율법을 따를 것입니까? 복음을 의지할 것입니까? 당신의 삶은 이 땅에 인간의 영광이 빛이 나는 왕국을 세우려고 하십니까? 아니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고 하십니까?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아낼 것입니까? 아니면 세상으로 도망가는 탕자의 삶을 살고자 하십니까?
말씀 속 청지기는 자신의 죄가 드러나고 자신의 삶이 끝이 날 그 두려운 심판 앞에 불의한 재물을 의지하였던 이전의 삶을 모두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임박한 심판 앞에서 지금까지와는 다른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그는 단호하고도 분명하게 자신의 삶을 변화시켰지요. 이처럼 이 땅에 이제 하나님의 나라와 함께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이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우리가 지금껏 타협하고 싶고 포기하지 못하였던 이 땅의 방법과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땅에서 살아갈 것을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바라십니다. 이 불의한 세상을 살아가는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신의 삶을 위협하는 심판과 진노 앞에서 단호하게 그리고 분명하게 자신을 변화시켜가는 것처럼 우리 또한 그러하길 말입니다. 우리에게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심판과 피부로 와닿는 하나님의 진노가 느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 땅에 반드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를 기억하시며 이 땅에서 남은 삶들을 단호하게 그리고 분명하게 바꿔가길 원하십니다. 그 변화된 삶이 바로 지혜로운 삶이요, 이 땅에 맡겨진 작은 것에 충성된 삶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 삶의 작은 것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단호하게 그리고 분명하게 변화시켜 나가 보십시오. 이 땅이 끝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있음을 아는 자로 여러분의 삶을 단호하게 그리고 분명하게 변화시켜 나가십시오. 나의 기분이 하나님 앞에서 태도가 되지 않도록 변화해 보십시오. 나의 욕심대로 요구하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되지 아니하도록 변화하십시오. 나의 하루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시간임을 기억하며 매 순간 최선과 정성을 다하도록 노력하십시오.
작지만 하루에도 수없이 반복되는 그 일상 속에 이 세상의 방법과 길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법을 고백하며 여러분의 삶을 단호하게 그리고 분명하게 변화시켜 나가 보십시오. 그 인생들을 향하여 주님께서 분명 말씀하실 것입니다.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아멘. 이 한 주 이전의 나와는 단호하게 결별하고 그리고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을 살아가는 시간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는 한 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